우리는 탄생과 소멸을 반복하는 수많은 장소들을 지켜봤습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핫한가 보다 그 가치가 얼마나 지속되는가. Sustainable value. 이것은 우리의 지향점과 건축가 김찬중의 철학이 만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로비는 체크인을 기다리는 장소가 아니라 바다라는 신의 작품을 감상하는 거대한 갤러리. 주차장에서 객실까지 아무도 만나지 않고 올라가는 언택트 체크인 시스템을 실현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프라이빗한 여정. 그 시작은 반얀트리 그룹의 카시아 속초입니다. 책이 공기처럼 자유롭게 흐르는 호텔. 이곳에서는 카페와 레스토랑, 로비와 객실도 라이브러리의 일부입니다. 최고의 북 큐레이터에 의해 엄선된 도서를 모든 공간에 비치, 어떤 공간에서의 휴식도 삶의 영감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모두의 꿈을 현실로 만든 설계. 가장 드라마틱한 혁신은 객실입니다. 반얀트리 하면 누구나 떠올리는 한 장면, 바닷가 풀빌라. 그 프라이빗한 휴양 문화를 객실 안에 구현하기 위해 전 객실을 ocean view로 확보하고 전 객실을 스위트룸 크기로 확장하였습니다. 온 가족이 바다를 바라보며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풀빌라. 그것은 휴양지를 넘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 가족을 위한 피난처이자 안식처가 될 것입니다. 가봤다는 일회적 경험의 도구에 머물지 않고 몇 번을 가도 분위기에 매료되는 장소. 경험으로 단련된 취향과 감각, 미의식이 분명한 사람들을 위한 장소. 삶의 영감을 얻는 가운데 휴식이 스며드는 장소. 여기는 디플레이스, 반얀트리 그룹의 카시아 속초입니다. 휴식에 깊이를 더하다. 디플레이스.